감사 챌린지 안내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감사 노트를 하루에 한 챕터씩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감사의 내용과 적용을 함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1월 3일까지 감사 노트를 모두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감사 노트를 모두 완료하신 분들은 유튜브 주닮교회 감사 챌린지 홍보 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에 감사노트 미션 완료라는 문구와 함께 이름을 기재해 주시면 되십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라이스 디스 쿠키에서 만든 수제 쿠키를 선물로 드립니다. 먼저 성도님들은 1번 오리지널, 2번 피넛 버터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댓글란에 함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모두 딸기 초코 몬스터 쿠키를 선물로 드립니다. 깊어가는 가을, 우리 성도님들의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뜻깊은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많은 참여 바랍니다.